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죄를 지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. 내 몸이 지은 거예요. 마귀에게 그걸 이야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여러분이 마귀의 계략을 이제는 깨닫고 그것에서 벗어나고 마귀의 일을 무력화시킬 줄 알아야 합니다. 웃어야 되는 거예요. 마귀가 또 수작을 걸어올 때 피식 웃어야 돼요. 야, 그거 내가 죄 지은 거 아니다. 내 몸이 지은 거지. 나는 죄 지을 수 없는 존재야. 아멘. 그렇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도 내 몸이 지은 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한다는 사실. 아멘. 그럴 때마다 우리의 몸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의를 나타낼 때마다 온전하게.